오늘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떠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나루토 임팩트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렉이 걸렸는데 아주 잘 고쳐냈습니다. 다 꺼놓죠. 아, 저 코가 막혔어요. 어쨌든 제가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안 하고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미션을 어떻게 하는지가 모르겠어 좀 헤매요. 그래서 좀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빨리 하죠, 여러분. 저 영어 몰라요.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알게 된 듯, 티힛 천재인 듯, 티힛 X 으흐 뜨흐 갑시다. 뭐죠? 하는 건가요? 갑시다. 아니네요. 갑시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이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앞으로 고 됐습니다, 여러분. 갑니다. 네, 상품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수리검으로 가면 이제 이게 미션입니다. 이게, 미션이란다. 시험입니다. 근데 이게 조금 헤매는 게 있고 헤매지 않는 게 있는데요. 좀 봐주세요. 아주 힘들게 깼으니까. 근데 저 까먹었어요. 어쨌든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추천, 이 다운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갑시다, 여러분. 렉 안 걸려요. 보세요. 빨라요. 이 세 번을 누르면 차크라가 되고, 이거 있죠? 제가 이거 누르고 있는 거 같이 누르면 됩니다. X 되고요. X 바 됐습니다. X 한번, 그 다음에 됐습니다. 미션 일단은, 이게 뭐죠? 이게 저가 제일 문제였습니다. 이걸 또 까먹었죠, 저가. 이게 좀 어려워요. 이게 영어라서 조정을 못해요. 야, 아니, 닌자가 이렇게 하면 다 나무 부셔져야 되죠. 근데 안 부셔져요. 어이가 없네. 차크라 채워요. 어이, 헛, 그런 표창, 이 네모를 누르시면 표창하고 이 세모를 누르면 차크라가 채워집니다. 이 하늘색이 차크라고 초록색이 그걸 체력입니다. 그리고 세모 X를 누르면 나선환이 되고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계속 누르시면 이런 나선환이 나오죠. X 세모 O 누르면 이렇게 대형 나선환을 쓰고요. X 두 번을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아주 잘하면 이것도 그리고 O를 누르면 이렇게도 됩니다. 오, 따따따 또띠. 대형 나선은 아, 이쪽에서부터 뭐죠, 진짜 여러분? 오예, 오예. 아, 이거 어떡하죠? 포기입니다, 여러분. 저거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네. 처음부터 다시 갑시다. 샤흐 손끈 싸하 2단체 뽑고요. 됐습니다. 아, 이게 또 문제인데. 5 2 5 2 5 2 5 2 5 2 5 2 5 2. 아, 진짜 뭐죠? 저가 이거 그냥 막 하다 갑자기 이게 미션이 깨졌거든요. 그래서 뭐가 뭔지가 몰라요. 이게 나서나. 아, 미쳐버리겠네. 아이고. 차크라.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유튜브를 보고 이거 하는 법을 알아오겠습니다. 빠이빠이. 2편에 보여. 도덩에 그동안 도덩에 나루토 임팩트였습니다. 야, 나루토 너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야, 안녕히 계세요 하라고. 안녕히 계세요 보답. 나생수가 빠이.